아, 너무 재미없었네.
왜?
불어 헤쳐나.
오, 안녕하세요. 하비TV 헤비입니다. 오늘은 친구랑 같이 왔어요. 샀어. <laughs> 굳이라고 했잖아.
굳이?
안 들어가더라고. <laughs> 아, 너 대드린 거에 너 봐.
난 주대 받은데?
<laughs> 아, 더블린 거.
아, 되돌린 거는 오딩 안 하지.
아, 왜 안 해? 더블린 거에도 해야지. 그거 굳이?
굳이? 더블린 거는 많아서 아무리 털려도, 아, 뭐 살 때마다 더블린 거만 주는데?
하기사. <laughs> 인정. 오늘은 꼭 이거 써야지. 근데 가물치 잡을 때는 이거 못 썼다? 오, 뒤통수 타 들어간다. 여기 어디냐면 고삼지로 왔어요. 고삼지. 오늘은 어떻게든 잡아보려고 멀리 멀리 왔습니다.
걸리면 잡나?
그럼 멀리 오면 잡지.
잡나?
고기가 있어야 잡히지. 맨날 없는 데 가서 잡으려니까 힘들지.
고기는 있어. 고기는 어딜 가도 있어.
야, 나한테 안 물리면 없는 거야. 아니 이거 차터베이트잖아.
주는 대로 써.
차터베이트는 많어. <laughs>
몰라, 어디 갔지? 안 보이는데? 나오면 줄게.
네?
볼까?
Let's go. 오늘 34도까지 올라가고요. 체감 온도는 36도라 하네요. 지금 시간이 1시 30분인데 3시에 제일 더워진다고 하네요. 와, 미쳤다. 저 혼자 할 때는 심심해서 1시간? 1시간 반? 뭐 2시간 이런 식밖에 안 하는데 친구도 있고 해가지고 조금 오래 할 것 같긴 합니다. 해 떨어지고 나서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그늘 있는 데서 좀 지지고 움직일 거예요. 가자, 넌 할 수 있어. 아이고, 다리 힘 풀린다.
여기다.
네가 했던 데가? 뭐야, 나 이런 데 처음 와봐. 근데
여기야. 또 두 마리 뽑아냈어. 핑크원 갔다가. 잡았다.
아,
진짜. 아, 빠졌어. 여기 포인트 맞네.
나 저기서 맞게.
아니, 나 지금 던질라고.
아, 싸가지. 야, 침 놓고 골로 가는 거냐 너 지금? <laughs>
이 포인트에서 그렇게 막 뽑아냈다니까.
직벽이라. 줄인데? 아니네. 패스네 멍청아. <laughs>
이거 뭔 일?
아, 야, 뭐야, 나도 보고 싶다.
아니, 어떻게 저렇게 아무 느낌 없이 물지?
뭔 채비 하셨어요, 사장님?
저 내 거요.
아, 내 거예요?
두 마리야. 던지자마자.
아, 좋겠다. 나 씨, 오늘 영상 찍어야 되는데 너라도 잡아라, 야.
아, 그래. 내가 이 포인트가 진짜 들어오고 싶었는데 물 차면 못 들어오거든, 여기. 손맛 두 번 봤어.
아, 좋겠다. 짜란.
아이,
가면 빠진다니.
가다 빠지는 거 아닌가 몰라. 민호 주웠네. 예? 오, 4자 돼 보인다.
아니야, 아니야. 한 3자.
3자? 둘 다 줬으니까 제발.
야, 씨. 이렇게 몇 년이 지나서
그러게 예전에 2년 전인가 너 혼자 왔었잖아. 야, 오는 건 좋았는데 가는 걸 내가 생각을 안 했다. 못 가겠는데?
도와줘? 혼자 빠지는 것보다 둘이 빠지는 게 덜 창피하잖아.
창피한 걸 둘째 치고 집을 못 가지 않을까. 아, 나 좀 쉬어야겠다. 후. 아이고, 핸드폰 휴식도 시킬 겸 저도 휴식 한번 했는데 다시 싸우러 가겠습니다. 낚시비 내가 냈다.
아, 냈어?
불이 귀찮았어. 엄마 씨발해. <laughs> 아이씨, 배스 다 도망갔겠다. 일부러 조심조심 왔구만. 더워서 그런지 다리 힘이 쫙쫙 풀리네. 포인트 이동 하러 차에 왔습니다. 후. 아니 얘는 줄자 쓰라고 줬더니 여기다 두고 갔네. 어차피 내가 있어 상관없긴 하다만. <laughs> 자, 체력도 보충했고 2차전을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배스 있어요. 큰 놈은 아닌데. 내려가 봐야겠다. 배스를 잡기 위해서 이따위 경사도. 우와! 오씨, 못 올라가겠는데? 입질 좋아? 나 한번 빠질 것 같다 아무래도.
어? 왜 빠져? 나만 빠지냐? 난 벌써 두 번 빠졌어.
아, <laughs> 블루길
<laughs> 그거 미끼로 써 빨리. 안 쓰면 내가 쓸 거야.
나 쓸게.
아, 나 써볼래.
자, 여러분, 블루길 새끼를 잡았어요. 요걸 미끼로 배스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친구가요.
근데 딱 먹기 좋은 사이즈 아니냐?
그니까.
예. 아!
가지마. 어떻게 잡았지?
사이즈도 딱 좋은데, 그지? 좀 앉아서 해야겠다.
여기가 입질 배우는데 최고 아니냐?
응. 내 꼴이구나 배우는 중이야 지금. 라인을 끌고 간다는 게 블루길 때문에 알 수 있어. 너무 좋다.
난 고삼지 복수했어. 여기 가서 블루길 한 마리 잡고 갔는데 새벽같이 와가지고 저녁 해질 때까지 했을 때.
오늘 내가 그러겠는데? <laughs> 저 프로가 아님?
어?
프로가 아님? 오늘은 뭐 고기 낚으러 온 게 아니라 무슨 웜 낚으러 온 것 같아. 어? 누가 잡아?
어?
뭘 잡아?
아, 빨리 올라오라고. 잡아준다고 빨리 오라고. 여기 오라.
와! 안 돼!
더 힘들어.
아이씨, 찍어버렸네. 이거 받아줘.
아, 받아달라고? <laughs> 난 얘가 잡아달라는 줄.
이거 왜 이렇게 땅이 물러?
야, 생각해봐라. 거기까지 다 잠겨 있었어.
아이고!
거기 때문에 내가 잡아준다고 그런 거야.
흙이 너무 무르구만. 자, 현재 시간 7시 40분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을 노리고 입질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꼭 잡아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보여주고 싶어서 아직도 집에 못 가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손맛을 <laughs> 보고 싶은 거라. 아이고, 아이고. 해가 넘어가고 있네. 와, 그림 죽인다. 오늘 꼭 런커 할 거야. 내가 볼 때는 런커 하느냐고 여태까지 힘들게 털리고 그런 것 같아. 풍경은 진짜 예술이다. 낚시하면서 볼 수 있는 풍경이죠. 노을 질 때, 야, 해 뜰 때도 진짜 이쁜데. 배터리도 15%밖에 안 남았네. 얼른 잡는 거 보여줘야 되는데. 아유, 아무래도 오늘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꽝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